여기 지금 아침에 장을 왔는데, 어, 채소거리가 너무너무 싱싱하고 바로 키운 걸 다 들고 오셨네. 키우고 계시는 걸 다 들고 오셨네. 야, 이 삼치도 너무 싱싱하네. 아, 너무 싱싱한 게 많네. 싱싱한 게 너무 많아. 요거
이천 원이요.
이천 원이에요.
예, 밥 많이
아, 집에서 들어갔다. 너무 내가 살라니까 사시네. 잘 샀어. 어. 음, 좋다. 요거는 어떻게 하나, 파는? 요 파는 어떻게 하나? 이 파가 너무 좋네요. 잔파가. 아, 잔파가 좋네. 이 파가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 하나는. 예? 요거, 요 하나 주세요. 까난 거보다 이게 많겠지?
예, 거기 많긴.
까난 거보다 하나 주세요.
한 개만.
예, 예, 예. 요거는 얼마인데?
이천 원.
요거도 이천 원? 어, 어.
그것도 하나 드릴까?
아니, 아니, 그거는 낫고. 지금, 저, 그거는 김, 김치 담아가 가, 갖고 갑니다.
많이 였다.
예.
어.
너무 감사합니다. 호박잎도 있네.
호박이 이천 원.
잔돈 주셔야지, 잔돈.
예. 자, 요거 하나 가져가서 많다.
다. 아니, 돌아보고, 돌아보고.
사서 간다며. 샀어?
샀어요. 샀어요.
응, 응.
샀어요. 샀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샀어요.
예.
아이고, 오뎅, 부산 오뎅. 아, 그리고, 그리고. 아, 저, 아, 이거 희망. 이것도 전구지도 좋네, 그제?
선남병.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박도 너무 맛있다. <laughs> 호박도. 음, 예.
그게 열여섯.
여기는 생선인가 봐요, 생선. 음, 생선. 생선. 아버지, 기술 이 미역은 무슨 미역입니까? 생미역.
미역 지니까 생미역 아니고요. 간장이 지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뭐 해먹노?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간장에 지진 건가 봐.
안 질기고 부드러워요.
이걸 간장에 담가놓은 거예요.
예.
아,
드셔보세요.
그냥 먹는가 봐. 뭐로 먹?
고추장이나 된장, 뭐 고춧가루 이렇게 넣고 무쳐 드시면 돼요.
어, 어. 이렇게 채소가 너무 많아.
저기도 있네, 저기도. 반찬들. 콩잎 여기 해놓은 게 있네요. 콩잎 해놓은 게 있네. 이건 어떻게 하나? 콩잎 이건 어떻게 해요?
오천 원 만 원이야.
아유, 이건 만들어놨으면 비싸네. 콩잎. 콩잎을 담가놓은 게 있을 건데, 그지? 없어요? 어. 저쪽에, 저, 저기는 뭐하노? 저쪽에도 있어요.
저거는 생선.
아, 저기는 생선이고. 아. 한번 둘러보지. 음. 여기는 생선이네. 여기는 뭐야? 곰피네. 곰피는 더 먹어. 이 젓갈 양념에가 뭐 맛있는데. 곰피 이건 어떻게 해요?
삼천 원.
삼천 원?
예, 잘 몰라.
서울까지 갖고 갈 수 있겠나?
서울까지 가는 밖에 안 돼.
아이고, 곰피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삼천 원 얼마 맛있는
적당 양념에다가. 예, 주세요.
여줄게요.
예, 아니 이천 원어치만 주면 좋겠다. 내가 혼자 먹으니까.
아?
나 혼자 먹으니까 이천 원어치만 주세요.
이천 원 주려고.
예.
그거 뭐가 되는데.
어?
그거 뭐가 더 되는데.
아니, 그래도 물끄해지면 안 되네.
안 먹게진다.
혼, 혼자 먹으니까.
냉, 냉동실 이어놓은 게 않다.
냉동실에 놓으니까 오래된 파이라. 예, 파이라 오래돼. 좀 많이 주세요.
이천 주려고.
어.
많다.
어머니.
어디에 꼬박꼬박 말란 게 있는데.
오징어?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한, 하나에 얼마입니까? 한 쯤에. 응.
이거요, 한 축이 아니고 이거 열 마리인데 한 축에는
아니, 그래, 요 고래가 얼만데?
이거 사만 원 줘요. 사만 원.
요거 하나는 얼만데?
이건 하나는 오천 원.
오천 원이에요. 아니, 잔파하고, 요거하고, 이거 서울에는 없어요. 이게, 이게 곰피, 곰피 이거는 서울에 없어요. 맞지? 서울에는 곰피 먹기가 힘들어요.
그렇지요.
예, 그, 예, 예, 예.
아메 바닷가니까 맞아. 잘안 가지.
어? 자, 마스크 하나 드릴게요, 어머니. 여기 예수 믿으세요?
아, 예.
교, 교회 다니세요? 아, 예, 예. 꼭 믿으시고, 가까운 교회 가시든 여기는 나 해변 옆에 있는 베델교회.
예, 예. 아, 예.
예, 거기 꼭 가세요. 예수님 믿으셔야지.
예, 예.
예. 자, 권사님, 이거, 이거, 권사님 다 했어? 다 나눴어.
예, 없어.
그럼 이거 좀 더 있어요.
예수님이시라고.
예, 마스크 그냥 드리는데 마스크도 싫은가 봐.
이 누름이 싼 거야, 만 원이면?
어, 누룽지 많은 그 지금
안 마시는 거 몰라?
콩잎,
이게
가만 있어봐.
콩잎
오천 원.
콩을 다 바른 거다, 이게.
요거는 깻잎이고.
오천 원어치.
이게 콩을 다 바른 거다.
콩잎, 콩잎 맛있어요. 콩잎. 우리 엄마 콩잎을 좋아하더라고.
살까요, 이거? 사셔?
음. 예, 콩, 콩.
애기 오천 원 만 원이래.
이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나 우리 엄마가 사, 사주더라고.
저건 된장이요?
뭐야? 예, 된장.
얼마 이건?
오천 원 만 원이요. 이거 한번 해봐요.
오천 원.
오천 원 얼마. 아줌마, 그거는 예, 한번 사지 마소. 그게 왜 그럴라 하면은, 낙지 오백 그램에 만 이천 원 한다. 이거 오백 그램 만 이천 원 아줌마 사겠는겨. 장이 많이 사지 말고. 그래.
<laughs>
아가씨 못 산다니까 그러네. 그거 괜히 비싸다 그러지 말고 너무 음식 뭐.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 시들이 많네, 시들이. 예. 아유. 저거는 청경채가. 이게 청경채입니까? 청경채? 아, 이거 얼만데요, 우리가? 어, 이거 지금. 아니, 지금 보고, 그게 낫나? 그걸 뭐 해 먹습니까? 청경채는 뭐 해 먹는데?
뭐 이런 뭐 덮었는데 이거는
자, 내가 마스크도 하나씩 드릴게, 마스크. 예수님 믿으시라고. 교회 나가세요.
<laughs> 막힌다.
교회 안 나가시지? 하나님 꼭 믿으셔야 돼요. 그거 하나 더 드릴게. 노란 거 어머니. 여기는 나는 서울에서 왔고, 요 안에 이제 요 나 해변 옆에 베델 교회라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셔야 구원을 받고 천국 갈 수 있고, 그러니까 꼭 요 근처라도 가세요. 교회를 꼭 가세요. 하나님 믿으셔야 돼요. 예, 저거 이천 원 주세요. 아, 이천 원 남았네. 어머니, 하나님을 꼭 믿으셔야 돼. 우리 친정엄마 경남 밀양 얼음골 사과농장 꼭대기에 있는데 예수 믿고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요. 예, 예수 믿으시고 준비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자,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삼천 원 달란다.
아, 세상에.
한 바퀴 돌고 이제 갈 때.
아침에 되게 복잡하네. <laughs> 복잡합니다.
양이 많잖아요.
아니, 콩잎 여기 있는데. 콩잎 얼마입니까? 이거 두, 두 개 오천.
두 개 오천 원.
아, 저 집사님 살라던데. 잠깐만.
아니, 양이 많잖아요.
콩잎 있는데. 아, 저기. 집사님 어디 가셨어요? 콩잎 파는데, 콩잎. 콩잎 저기 판다고, 집사님. 콩잎, 콩잎, 콩잎. 집사님, 저기 콩잎 팝니다. 옆에, 옆에. 그거는 뭡니까? 콩잎 오세요. 콩잎 파네. 아니, 저기 콩잎, 콩잎.
좀 맛있게 생겼는데?
여기 파네. 예, 콩잎. 콩잎 이거 좀.
이거는 얼마씩이에요?
두 개 오천 원.
두 개 오천 원.
양이 많잖아요.
부드럽고 좋네. 양이 많고.
한번 세보세요, 몇 개 되는지.
아, 다예.
어, 아, 예, 콩잎.
예, 콩잎 내
아, 이천 원은 안 됩니다. 이만 마 양이 많은데. 다, 다 해도 그래는 안 됩니다.
콩잎이 여기?
자, 이거 이거 좀 넣어주세요.
예.
내 가방 안에 좀 넣어줘. 이 안에 좀 넣어줘.
우리, 우리 열 개만 사면
하나에 얼마예요?
가루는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이게.
자, 자, 두 개만 하고.
여덟, 아홉, 열,
젓갈 맛있는 거에다 하면 맛있어.
아유, 이건 너무 맛있어요. 이래 많이 사시나?
열, 열두 개 넣어주이소. 열한 개, 열두 개.
어.
열두 개.
그거 남은 거 얼마 없네. 다 넣, 다 넣어버렸네.
네 개, 세 개 남았어.
아, 이거, 이거 해, 이거. 이거 사가.
열 개만.
사과, 나 지금 잔돈이 없어. <laughs> 다 떨어졌어.
이만 오천 하고.
그냥, 그냥 그거 살 것만 사세요.
이만 오천, 삼만 원.
자, 이거 전부 다.
삼만 원.
나도 할매들이, 나도 돈이 없어.
맞아, 저런 건 맞아. 응.
돈 아닌 거 이상한 거밖에 없어, 살필 거. 그거 만 원밖에 없어.
어떻게 떨어지겠다.
사줘야 되는데.
아, 혼자 다 언제 쳐도
아침에 가지면 아침에, 아침에 하면은 제가
아이고, 채소가 너무 싱싱합니다. 이거 고구마 줄기도 이렇게 다 따듬어가 파시네. 이래가지고 이천 원이라더니 아까. 음, 여기 아침마다 여기 오면 얼마나 싱싱한 거를 만 원어치만 사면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씩 사도 뭐 실컷 며칠을 먹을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싱싱하네. 그래서 들어갈라 싫다. 어머니, 요거 마스크 하나 드릴게. 요, 교, 교회 다니세요? 예수님 안 다니시죠? 아니 그냥 요거 들으시고 보시고 하나님을 꼭 믿으시라고 해. 천국 준비도 하시고. 이게 지금 너무 맛있게 보이네, 상추가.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밖에 한번 나가보세요. 아우, 저기 막 전부 다 있겠습니다. 밖에 나가.
어제 공산비 받은 다 상관했네.
음, 어머니 요거 마스크 하나 드릴게요.
네.
예, 여기 교회 나가세요.
네, 안 나가는데 저는요.
근데 교회를 나가시라고. 이거 이제 한번 보세요. 보세요.
아니요, 됐어요. 나 시간 못 가요, 바빠.
아니, 나 하나님 믿으셔야지. 그냥 보시라고.
예.
그 나가고 안 나가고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 제가 전하잖아요. 저는 요 서울에서 왔고 여기는 나 해변 옆에 베델 교회입니다.
예.
한번 보시라고.
바빠가 교회 나갈 시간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받으시라고. 예, 바빠도 천국 준비는 해야 돼.
무화과는 얼마인게 아줌마?
예? 요거 이천 원만 주세요.
아니면 고구마 좀 따.
아니,
아, 싱싱한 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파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이 파는데.
이천 원 갖고 가.
아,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무, 무화과를 이렇게 말랐구나. 아,
무화과. 무화과. 얼마예요? 만 원이야. 무화과래, 무화과.
무화과, 무화과, 생강, 마늘. 무도 엄청 자랐네. 어째 무가 이렇게 크게 많이 자랐을까? 아, 하나에 얼마입니까?
삼천 원, 삼천 원.
하나에? 아, 요즘 많이 비싸네. 배추가 많이 올랐더면 한 마, 하나 얼마입니까? 한 포기에.
하나에 만 원 받아야 됩니다, 거기.
아, 그렇구나. 배추가 잘 됐네. 너무 잘 됐네. 벌써 이래 자랐나? 아.
예, 포기하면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지금 물어보려고 지금. 어, 너무 잘 자랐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장이 아침에 저 안에서 미주구리, 예, 양, 양, 양남, 예, 물빛 사랑시장이네요. 이게 이제 오일장이랍니다. 오늘 장날이라서 나왔습니다. 생선들이 뭐 싱싱, 생선도 바닷가니까 싱싱하고, 아, 채소거리도 너무 싱, 다 귀한 걸 이렇게 파니까. 마지막으로 생선.
아, 씨앗, 씨앗 사는 바람에 그래.
고등어는 얼마입니까? 예? 고등어. 아, 두 마리. 그치. 아, 그리고 채소, 상추 모종이네요. 호박. 일행들이 어디로 갔는가 모르겠네. 나오셔야 돼. 안 나오셨나? 좀 채소거리. 예. 하여튼 영남, 영남시장 전통, 예, 영, 양남 전통시장이었습니다. 해서 들어갔다. 자, 배추 모종, 상추 모종. 감사합니다.